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미국 이티에프를 사랑하는 남자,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째 쓰는 깡끔 상남자, 때때마다 시부라를 외치는 남자, 음봉분할 무한매수법으로 실패하지 않는 남자, 원금 이천오백만 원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 해외 주식 일 년 이 개차 직장인 나만사면 물린다입니다. 와, 따마 원화초장사 오천삼백육십만 원, 수익률 십 퍼센트입니다. 계속 저의 보유 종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좋습니다. 네, 계속 올라가라, 계속 올라가. 그리고 제가 해외 실전 투자대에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육천백오십사 명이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수익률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누적 수익률 오십육 점 구공, 누적 수익률 순위 십오 위입니다. 와, 이거 뭐시고 이거 진짜. 상위 영 점 삼 퍼센트 정말 대단합니다. 직장인 투자자가 지금 영 점 삼 퍼센트 십오 위를 하고 있습니다. 누적 수익금 천구백만 원이고요. 지금 대회한 지 한 달 반 정도 되었습니다. 한 달 반 만에 천구백만 원 어, 수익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이일 되면 마감이 되고 있습니다. 제 목표 십, 십이에 도전해 봅니다. 그리고 저는 하락할 때 또다시 매수를 했습니다. 카니발 이십삼 점 일, 카니발 엘오씨로 이십이 점 구에 매수했고요. 어, 잡주 에스이엘에이 일 점 육에 일 점 육칠에 엘오씨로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에스오에스에 프리장에 떨어져 있길래 정규가를 걸어서 프리장에 떨어진 가격 사십일 달러에 매수를 했습니다. 버진 갤럭시 홀딩스도 일 점 구, 일 점 구칠에 매수를 했습니다. 제일 먼저 카니발 삼백만 원에 들어가 있는 종목인데요. 수익률 삼 점 칠일입니다. 이십이 점 삼 달러입니다. 차트를 한번 보실게요. 어저께 하락이 나오길래 저는 이 종목 계속 매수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평단가 이 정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카니발은 떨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할 것이고요. 삼십일 달러에서 분할 매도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에스이엘에이 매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시부랄 저는 이 종목을 계속 떨어질 때마다 매수를 하고 있는데요. 많이 사지 않습니다. 바로 매수합니다. 요 정도만, 요 정도만 사겠습니다. 그리고 엘오씨도 매수를 걸어놨습니다. 잡주 한번 볼게요. 제가 말했죠. 어, 저는 떨어질 때마다 산다고. 저 평단가 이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한 번씩 튑니다. 이렇게 저는 튈 때 도망가겠습니다. 알에스아이가 밑에 있습니다. 이는 잡주도 저는 강큰 상남자이기 때문에 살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사실 거면 소액으로 저처럼 오만 정도 적금 생각하고 사시기 바랍니다. 다음 종목 비중이 가장 크게 들어가 있는 팔백만 원에 들어가 있는 에스오에스엘 삼십팔 달러고요. 제 수익률 십일 점 사팔입니다.
자, 오늘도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종목 뭐라고 했습니까? 요 떨 때 매수를 해야 한다 하지 않았습니까? 요 떨 때. 저는 요 떨 때 계속 음봉 분할 매수로 계속 모아가고 있었습니다. 씨씨아이 Stochastic Slow 오십 미터 떨어질 때마다 계속 샀고요. 제가 매수한 지 요, 요 때부터 매수를 했네요. 요 때부터. 요 때부터, 요 때부터 준비를 하고 요 때부터 매수를 시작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오십 미터로 떨어지고 씨씨아이 Stochastic Slow가 우물했을 때 이때 분할 매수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자, 떨 때 계속 매수했죠. 올 때 매수 안 한다. 떨 때 매수했다. 그리고 지금은 급등하고 있다. 효자 중에 효자 종목입니다. 그러면 SOXL 언제 팔 거냐면, 일단 저는 내가 뭐라고 했습니까? 알에스아이가 최소 육십사 정도 되면 제가 분할 매도 한다 했죠. 저는 알에스아이를 체크하면서 차트를 보면서 분할 매도 할, 할 생각입니다. 요 정도 사십팔 달러까지는 올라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십팔 달러에서 저는 분할 매도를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 FNGU. 와, 칠백이십만 원 정도 들어가 있고요. 수익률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평단가 삼십삼 달러밖에 되지 않는데요. 효자 중에 가장 효자 종목입니다. 와, 보십시오. 제가 요때 사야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저는 요때 이렇게 샀습니다. 떨어질 때마다 씨씨아이 체크를 하면서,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를 체크하면서 계속 모아갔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까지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중요한 것은 매도입니다. 이제는 이제 매수가 아니에요, 매도. 자, 매도를 어떻게 하냐면, 자, 알에스아이를 잘 체크해야 합니다. 알에스아이 칠십사, 칠십오까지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칠십까지, 칠십까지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알에스아이가 그 육십칠, 육십팔입니다. 그 차트, 차트가 요 정도까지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분할 매도를 하겠습니다. 사십이 달러에서 분할 매도 할 거고요. 더 올라갈 수 있지만 일단은 매도해서 조금 수익을 실현하겠습니다. 사십이 달러 십 퍼센트 정도, 이 정도 매도. 그 다음에 사십이 점, 사십이 점 오 달러에서 다시 이 정도 매도. 그 다음에 사십삼, 사십삼에서 분할 매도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십사 달러, 사, 사십삼 점 오 달러에서, 어, 사십사 달러에서 분할 매도.
늘 했습니다. 뭐 걸리면 좋고 안 걸리면 심하입니다, 여러분. 종목 비유엘제트 지금 구십만 정도, 구십육만 정도 보유 중이고요. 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 중입니다. 차트를 한번 보시면 지금 알에스아이가 칠십까지 도달하고 있습니다. 지금 알에스아이 육십오까지 올라가고 있는데요. Stochastic Slow 역시 주황색으로 변해 있고요. 저 요 종목도 분할 매도할 건데 저는 얼마에 하냐면 이십구 달러에 분할 매도를 걸어 놓겠습니다. 이십구 달러 이 정도 비중이 얼마 안 돼서, 하지만 습관입니다. 그리고 이십구 점 오 달러, 이십구 점 오 달러 분할 매도, 그 다음에 삼십 달러까지만 어, 분할 매도를 걸어놨습니다. 걸리면 좋고 안 걸리면 심마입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 티큐큐를 한번 보겠습니다. 티큐큐. 아, 내가 요 종목 백이십 선을 터치하면 올라간다. 씨씨아이 Stochastic Slow 우물에 있다. 알에스아이 오십 떨어진다. 매수를 해야 한다 했죠. 전 매수를 했습니다. 계속 분할 매수 뜰 때마다 계속 매수, 매수했어요. 여기까지 올라갔군요. 저는 이 종목은 아직 매도를 하지 않겠습니다. 자, 매도가 궁금하시죠? 그러면 제가 가-, 가격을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알에스아이가 칠십오까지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자, 그러면 언제 팔아야 하면 육십일입니다. 자, 그러면 칠십삼 정도 되면 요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 정도에서 분할 매도를 하십시오. 다음 종목 AMC 이백사십만 원에 들어가 있는 종목이고요. 수익률 십칠 점 구 퍼센트, 약 십팔 퍼센트입니다. 제 평단가 삼십육 점 칠 달러밖에 되지 않습니다. 평단가 삼십육 점 칠 달러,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아, 따마 너무 좋네. 너무 잘한다. 진짜 너무 잘해. 지금 AMC 갖고 있는 사람은 언제 매도를 할 것인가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일단은 고점은 요 정도입니다. 일 차 고점 오십일 달러까지는 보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말도 안 되게 알에스아이가 팔십까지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것도 말도 안 되게 팔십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팔십 올라가면 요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일단 차트를 보면 이 정도에서 약간의 분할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AMC 가지고 있는 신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뭐 더, 뭐 이때 팔았다고 더 올라갔다고 뭐, 뭐 괜히 팔았다고 하기 없깁니다. 남탈하기 없깁니다. 저는 요 정도에서 조금씩 분할 매도를 할 겁니다. 뭐 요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욕심은 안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종목 ASML 삼백칠십만 정도 들어가 있는 종목인데 제가 구 점 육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백, 칠백이십일 달러의 평단가를 갖고 있고요. 요 정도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이 종목도 내가 뭘 했습니까? 일 년에 한 번 정도 백이십 찍고 올라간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이때 계속 분할 매수를 했습니다. 이때 떨어질 때. 이제 끝내 제 예상대로 이렇게 올라가고 말았습니다. 그러면 매도는 언제 하냐? 이제 매도를 해야 합니다. 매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디에서 매도를 하냐면 자, 알에스아이 칠십오 여기서 매도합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오십오밖에 되지 않습니다. 매도할 필요 없습니다. 끝까지 보유 중입니다. 혹시 가지고 있으면 보유하십시오. 자, 다음 종목 씨더블유이비, 제 현재 이백오십만 원 들어가 있는 종목인데요. 평단가 이십일 달러, 이십이 점 구 달러밖에 되지 않습니다. 수익률 사 퍼센트고요. 아, 이 종목 보십시오. 제가 간큰 상남자만이 할 수 있는 종목, 제 평단가 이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 종목은 씨씨알 Stochastic Slow 알에스아이 의미가 없습니다. 그게 존버입니다. 존버. 떨어지면서 계속 하면 됩니다. 중국이 언제 폭발할 줄 모릅니다. 저는 요 종목 큰 수익을 줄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떨 때마다 매수하겠습니다. 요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열, 요 정도 몇 배입니까? 이거 계산 안 됩니다. 이거 몇, 몇 배고 이거 도대체. 아, 요 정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큰 금액은 안 됩니다. 분할 매수 소액으로 들어가십시오. 욕심 부리면 한강 가는 거 알죠? 그리고 다음 종목 팔란티어 이백십만 원 정도 들어가 있는데요. 수익률 오 퍼센트입니다. 이십삼 점 이 달러. 저평단가 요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팔란티어 좋은 회사입니다. 저는 요 정도에서 요 정도 올라갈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요 정도 올라가면 분할 매도를 합니다. 역시 알에스아이 칠십까지 올라간 종목이고요. 지금 형편없이 지금 사십칠, 사십팔, 오십 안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까지 뭐 칠십까지 올라가면 요 정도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혹시 매수하실 분은 알에스아이 잘 챙겨해가지고 떨 때 분할 매수로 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종목 버진 갤럭시 홀딩스 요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 종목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요. 제 평단가 이 정도밖에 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버진 갤럭시 홀딩스는 우주여행을 보내주는 회사입니다. 아, 제가 요 종목을 뜰 때마다 매수를 하겠습니다. 일단 매수를 할게요. 요 정도에 걸릴 것 같습니다. 요 정도에 많이 하지 않습니다. 모아갑니다. 십만 원. 그리고 엘오씨도 엘오씨 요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자, 엘오씨에 대해 설명할게요. 제가 십구 점 육이에 엘오씨를 걸었는데요. 엘오씨를 십구 점 육이에 걸어놓으면 제가 자고 일어나면 십구 점 육이에 상승을 한다. 그러면 저는 엘오씨로 체결이 안 됩니다. 그리고 십구 점 육이에 떨어진다. 그러면 전 체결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십칠, 십칠에 마감했다. 그러면 십칠에 십칠 달러에서 저는 매수, 매수가 되는 겁니다. 이게 엘오씨입니다. 간단하죠? 제가 십구 점 육이에 걸어놨습니다. 십구 점 육이에 올라가면 매수가 되지 않고 종가 가격이 십구 점 육이보다 떨어지면 매수가 됩니다. 십육에 떨어지면 십육에 매수되는 겁니다. 얼마 떨어질지 모르니까 이렇게 엘오씨로도 걸어놓는 겁니다, 여러분. 현재 제 보유 종목이고요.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영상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 실시간 영상 볼 수 있고요. 제가 팔고 살 수 있는 것을 똑같이 따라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커져가는 제 계좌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